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. 오늘 아침 출근길도 따뜻하게 입으셔야겠습니다. 서울은 영하 삼 도, 광주는 영하 이 도로 영하권 추위를 보이고 있는데요. 하지만 낮부터는 따뜻한 남풍이 불면서 추위가 차츰 풀리겠습니다. 서울은 구 도, 광주는 십삼 도로 이맘때 기온을 삼 도가량 웃돌겠는데요. 이후에도 평년 기온을 크게 웃돌며 당분간 온화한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다만 일교차가 크니까요. 환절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공기질은 대체로 양호하겠지만 오전에 중서부를 중심으로 이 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일 때가 있겠습니다. 한편 동쪽 대부분 지역과 서쪽 내륙 곳곳으로 이 건조함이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크고 작은 화재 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. 불씨 관리를 철저히 해주셔야겠습니다. 건조함을 달래줄 비 소식이 언제일까 궁금하실 텐데요. 내일은 충청 이남에 비가 시작돼 강원 영동과 남부지방은 모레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고요. 다음 주 월요일에는 전국에서 비가 내리겠습니다. 다만 비의 양이 적은 곳은 완전한 해소가 어려워 기상정보를 잘 체크하셔야겠습니다. 오늘은 중국 북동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구름 많겠고 아침에는 영하권으로 춥지만 낮에는 서울 구 도, 대전 십일 도까지 올라 추위가 풀리겠습니다. 동해안 구름 많은 가운데 아침까지는 영하권 추위가 이어지지만 낮에는 속초 오 도, 강릉 육 도로 포근해지겠습니다. 남부지방도 구름 많겠고요. 아침에는 영하권 추위를 보이고 있지만 낮에는 전주 십일 도, 대구 십이 도로 온화해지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